꽃잎이 될 양말목 색상 여섯 개와 꽃수술이 될 양말목 한 개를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꽃잎이 될 색상의 양말목을 집은 다음에 한번 접어서 한번 접어주고 또 두 번 접어줘요. 그러면 손가락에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의 구멍, 원형이 생기는데 네 개로 할 경우 꽃이 수술 부분이 너무 커져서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네 개 중에서 가장 큰 원형을 잡아서 돌려주세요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개가 있고요. 한 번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이거를, 요 접은 거를 여기 다섯 개 구멍에 통과시켜 줄 거예요. 이렇게 통과가 되면 이 모습이겠죠? 다음 여기 통과된 양쪽을 잡아주고 한쪽을 여기 반대편에 통과시켜 준 다음에 잡아당겨주세요. 이렇게 되면 이 부분이 꽃잎이, 꽃잎이 될 거예요. 요 꽃잎이 될 거예요. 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반을 접고 통과시켜주세요. 처음에는 이게 잘 통과가 안 돼요. 그 다음 보면은 또 다른 한쪽을 이렇게 통과시켜주면 되는데 방향을 잘 봐야 돼요. 음, 얘가 꽃잎이 돼야 되니까 아래로 넣어주면 꽃잎이 두 개가 돼 있어요. 만약에 반대로 놓으면 모양이 이렇게 나오니까 통일시켜주세요. 그리고 총 꽃잎이 다섯 개가 되도록 통과시켜 줄 거예요. 통과시켜 준 다음에 그리고 꽃잎 쪽에서 바라보면 얘가 꽃잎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래로 넣어주세요.
별 모양 같이 완성이 돼요. 그러면 이제 꽃잎이 될 거를 좀 잡아당겨요. 최대한 잡아당겨주고 최대한 끝부분에 지어주세요. 최대한 매듭을 끝부분에 지어주시고 여기 조그만 홈으로 긴 줄을 통과 시켜주면 이런 모양이 되죠. 그럼 보시면 여긴 아니고 여기 꽃잎이 있는 부분 쪽으로 통과시켜주세요. 이 부분이 되는데 이걸 어떻게 마무리하냐면 이제 아래쪽에서 꽃잎을 통과 시켜주고 그 다음에 그 옆에 꽃잎을 또 통과시켜주고 또 그 다음에 옆에 꽃잎을 여기 아래쪽에서 통과, 또 여기도 다섯 꽃잎을 통과시켜주면 이런 모양이 돼요. 근데 좀 깔끔하지 않죠? 그래서 여기 가장 첫 번째 넣었던 꽃잎에 꽃잎에 또 통과시켜주세요. 그리고 잡아당겨주세요. 잡아당겨. 그러면 예쁘게 마무리가 돼요. 최대한 잡아당겨서